또는 이제 인사 먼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만물이 소생하는 생동감 넘치는 아름다운 계절인 봄날에 대한간호조무사협회 중앙회에서 진행하는 인터뷰를 하게 된 걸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간호조무사회 제십육 대 회장으로 취임한 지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구십오 년도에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자격증을 취득해서 구십오 년 계명대 동산병원에 입사해서 지금까지 이십구 년 구 개월째 지금 근무를 하고 있고요. 제가 지금 근무하는 데는 류마티스 내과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이비인후과랑 이비인후과 외래 신생아실에서도 근무를 같이 했었었고요. 신경과 외래에서도 근무를 했습니다. 대구시 간호조무사의 이사를 시작으로 수석부회장 육 년을 직임하고 중앙회 사업이사 전산위원을 역임했습니다. 대한간호조무사협회 제이십이 대 집행부가 새롭게 출범하는데 우선적으로 추진하는 핵심 사업을 질문해 주셨는데요. 저는 세 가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협회의 모든 사업은 중앙회가 구심점이 되어서 진행하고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선상에서 첫 번째, 우리 협회가 숙원 사업인 간호법 후속 조치의 시험 응시 자격이 시급하게 개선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간호법 하위 법령 제정에 간호정책심의회 위원으로 들어가서 활동을 해야 하는 것과, 두 번째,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은 초고령 사회로 진입했습니다. 초고령 사회 대비 간호조무사 역할 확대를 일 차 의료기관, 지역사회 돌-, 의료돌봄 통합지원, 병원급 의료기관 간호조무사 활용 및 역할 확대를 해야 합니다. 세 번째, 간호조무사가 현 시점에서 인정을 받고 있지만 처우가 열악함으로 처우 개선이 시급합니다는 말씀드리면서 중앙회와 소통하면서 임기 동안 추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이 초고령 사회로 진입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전국 십삼 개 시도의 긴밀한 협력과 활발한 소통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는 점을 깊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엔 인구 비율 중 육십오 세 인구가 이십 퍼센트를 초과하여 초고령 사회를 맞이하여 만성기 질환, 일 차 의료기관 등 지역사회 내에서 간호조무사 역할 확대를 위해서 필수 의료인력인 간호조무사가 투입되어서 활동해야 함이 절실합니다. 현재 일 차 의료기관에서 만성기 질환 환자를 돌보고 있으나 우리가 제도권 내에 진입하지 못하고 있어 제외되고 있음이 매우 안타깝습니다. 특히 고령사회로 늘어나는 요양기관, 재가시설의 방문간호 및 다양한 분야에서 전문 인력으로 활용을 해야 하는 게 절실한데요. 우리 간호조무사는 이미 이천팔 년 장기요양보험제도가 생기면서 전문적인 지식으로 더 나은 간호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방문간호를 오래전부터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방문간호가 제도권 내에 들어가서 어르신들이 병원에 직접 가지 않고 가정에서 치료받았으면 하는 게 가장 큰 바람입니다. 이를 위해서 정부와 사회에 이슈화하고 정부의 계속 건의를 통해서 어르신들이 편하게 진료받기를 희망합니다. 올해부터 법정단체와 간호법 시행에 따라 정말 중앙회와 십삼 개의 시도회 간의 유기적인 협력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중앙회가 든든해야 시도에서도 원활할 것입니다. 중앙회와 소통을 활성화하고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구체적으로 두 가지 말씀드립니다. 중앙회 행사 등 지침에 의해서 활발하게 활동하겠다는 말씀드리고요. 우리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후원금 참여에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으며 앞으로 전국 시도회가 서로 힘을 모아 하나의 목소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열린 마음으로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올해 간호법 시행으로 우리 협회는 큰 전환점을 맞고 있는 만큼 현재 중앙회에서 그동안 현장에서 꾸준히 제기되어 온 이 문제를 공론화하고 실질적인 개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우선 중앙회와 함께 관련 부처와 국회에 지속적으로 제도 개선을 위해 제안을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중앙회와 전국 시도회가 같은 방향을 바라보며 힘을 모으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대구시 간호조무사회도 전국 단위 협력체계 안에서 책임감을 갖고 함께 목소리를 낼 것입니다. 네, 정말 안타깝지만 아직도 많은 간호조무사 선생님들께서 열심히 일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하고 있는 것은 현실입니다. 임금이나 근무 조건, 그리고 직장에서의 존중 문제 등 여러 가지가 여전히 개선되어야 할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의원급 의료기관 간호조무사 처우 개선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의원급 의료기관 근무 십사만 명의 간호조무사 대다수가 오 인 미만 의료기관 근무자로 업무 대체 인력 부족, 근로기준법상 휴가 및 연차 보장되지 않아서 휴가 사용이 제약되고 있고요. 근로계약서와 임금명세서가 미교부되어서 최저임금 이하로 의원급 의료기관 간호수가 신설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 인 미만 의료기관 근로기준법 동등 적용으로 관내 유관 단체장 면담 및 때론 중앙회의 힘을 빌려 개선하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병원급 의료기관 간호조무사도 처우 개선도 시급합니다. 병원급 의료기관에서는 간호사를 보조하여 간호 업무 수행하는 간호 인력임에도 업무와 역할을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고 차별을 받고 있습니다. 간호간병, 통합병동 제외, 일반 병동 정원 기준 부재, 무자격 보조인력과 동일 취급하고 간호사와 함께 야간 간호 업무를 수행하고 있지만 야간 간호료 가산 대-, 지급 대상에서 제외시키니 사기 저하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개선해야 하는 사항으로 병원급 의료기관 간호조무사 정원 기준 마련과 병동 교대 근무 간호인력에 대한 야간 간호료 가산 지원이 될 수 있도록 중앙회와 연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중요한 간호법, 법정단체 관련 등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제가 삼 년 동안 이것만은 반드시 이루겠다는 목표를 말씀드리자면 대구시 간호조무사회는 사실 병원 간호조무사의 조직으로 운영되고 있는 것은 실정입니다. 그래서 시군 부분의 임상협의회 활성화가 시급하다고 봅니다. 제가 임기 동안은 심기일전으로 반드시 활성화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먼저 현장의 최전선에서 늘 애써주시는 대구 간호조무사협회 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간호조무사로 일한다는 건 때로는 묵묵한 인내가 필요하고 때로는 따뜻한 위로가 절실한 일인 것 같습니다. 저희 회원들은 그런 시간들을 서로의 존재로 견뎌내고 함께 이겨내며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노고와 헌신이 지금의 저희 협회를 만들었고, 저는 앞으로 회원 여러분의 목소리에 더 가까이 다가가고 현장의 어려움과 마음을 함께 나누는 회장이 되고 싶습니다. 대구시 간호조무사회가 중앙회와 함께 여러분의 버팀목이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간호조무사들이 더 큰 자부심을 가지고 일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서로를 응원하며 따뜻하게 함께 나가는 우리 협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늘 건강하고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